여러분, 혹시 김치찌개 하나만으로 성공하는 비결이 뭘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백채김치찌개가 어떻게 단일 메뉴로 꾸준히 사랑받으며 망하지 않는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했는지 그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창업부터 운영까지 모든 궁금증이 해결됩니다. 백채김치찌개의 시작은 이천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본사는 한국 음식의 대표 주자인 김치찌개를 중심으로 누구나 맛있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겠다는 목표로 설립되었습니다. 초창기에는 작은 점포 하나로 시작했지만 김치찌개의 깊은 맛과 푸짐한 재료로 입소문을 타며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현재는 전국적으로 삼백여 개의 가맹점을 운영 중이며 해외 진출도 추진하고 있어 글로벌 브랜드로 도약 중입니다. 본사의 슬로건은 정직한 맛, 행복한 식사로 모든 고객에게 만족스러운 식사 경험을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의 가맹정보 공개서를 참고해보니 백채김치찌개의 창업 비용은 평균적으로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사이로 비교적 진입장벽이 낮습니다. 창업비는 가맹비 약 천만 원, 인테리어 평당 비용 백만 원 수준, 초기 물품 및 설비 비용 약 이천만 원 등으로 구성됩니다. 이외에도 본사가 초기 물류 시스템과 운영 노하우를 지원해 예비 창업자들이 쉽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백채김치찌개의 가장 큰 장점은 높은 원가율을 유지하면서도 수익성을 확보한 점입니다. 중소형 매장 기준으로 월평균 매출은 약 오천만 원 수준이며 원가율은 약 삼십오 퍼센트로 관리됩니다. 직원 고용에 따른 인건비는 매장 규모와 운영 시간에 따라 달라지지만 소규모 매장 기준으로 월 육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가 소요되며 임대료는 월 이백만 원 내외, 관리비 및 기타 비용은 월 백오십만 원으로 책정해봤습니다. 이러한 구조를 통해 월 순수익은 약 천이백만 원에 이르며 이는 외식업 평균 대비 높은 수익률을 자랑합니다. 백채김치찌개는 본사 물류 시스템을 통해 고기와 재료를 대량 구매해 원가를 낮추고 품질을 유지합니다. 국내산 돼지고기와 육 개월 이상 숙성된 묵은지를 사용하며 물류센터에서 직배송으로 재료의 신선도를 유지해 고객들에게 최상의 맛을 제공합니다. 또한 본사는 주기적인 품질 점검을 통해 매장에서 사용하는 모든 재료의 수준을 관리하며 이를 통해 브랜드의 신뢰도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류뿐만 아니라 조리 과정의 표준화도 백채김치찌개의 핵심 전략 중 하나입니다. 모든 가맹점은 동일한 레시피와 조리법을 사용해 맛의 일관성을 보장하며 이를 통해 고객들에게 항상 균일한 맛을 제공합니다.
브랜드의 강점으로는 단일 메뉴를 통한 효율성 극대화, 주방 오퍼레이션 간소화, 재료 관리 및 조리 과정 표준화 등이 있습니다. 또한 백채라는 이름은 이미 김치찌개의 대명사로 자리 잡았으며 지역별 입맛을 고려한 소스와 토핑 커스터마이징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건강을 중시하는 트렌드를 반영해 저염 옵션을 추가하거나 고기 대신 두부를 넣는 비건 메뉴도 개발해 고객층을 더욱 넓히고 있습니다. 인터넷 후기에서도 고기가 정말 아낌없이 들어가 있어 만족스럽다, 다른 곳보다 김치찌개의 깊은 맛이 살아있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면서도 품질을 높인 전략이 다양한 연령층의 고객을 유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본사는 가맹점주와의 소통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매달 가맹점주 간담회를 통해 의견을 수렴하고 필요한 지원 사항을 빠르게 해결합니다. 예를 들어 매출 부진 지역의 점주들에게는 프로모션 비용을 지원하거나 본사 차원의 마케팅 캠페인을 통해 매출을 끌어올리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백채김치찌개의 성공은 단순히 맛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예비 창업자들에게는 안정적인 본사 지원과 비교적 낮은 초기 투자 비용, 단일 메뉴로 높은 회전율 확보 등 백채김치찌개의 강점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을 추천합니다. 본사에서 제공하는 운영 매뉴얼과 주기적인 교육 프로그램은 예비 점주들이 안정적으로 매장을 운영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매장 입지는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 적합하며 주말 및 점심시간대 집중 공략으로 매출 극대화를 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발표된 정부의 소상공인 지원 정책을 활용해 창업 자금을 지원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김치찌개 하나로 성공하는 비법, 오늘 영상에서 제대로 알게 되셨죠? 단일 메뉴지만 효율적인 운영과 품질 유지로 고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백채김치찌개. 이들의 성공 비결은 단순한 메뉴가 아니라 철저한 운영 전략과 품질 관리에서 나왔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